롯데가 일본 전기차 충전 인프라 시장 진출을 통한 미래 먹거리 확보에 나섰습니다. 한국과 일본 롯데지주사 임원에 오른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의 장남 신유열 전무의 신성장 동력 발굴을 위한 행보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신 회장을 이을 롯데그룹 차기 리더로 존재감을 키우는 모습입니다. 더구루의 단독 소식 구독 누르고 살펴보시죠. 롯데이노베이트 자회사 이브이시스가 일본 차데모 협의회로부터 전기차 급속 충전기 모델에 대한 차데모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이 모델은 삼십 킬로와트 그리고 백이십 킬로와트 모델인데요. 차데모는 일본 도쿄전력이 개발한 전기차 급속 충전기 규격입니다. 전기차와 충전기 간의 원활한 충전을 위한 급속 충전 통신 프로토콜인데요. 국내에선 롯데그룹의 유통호텔 등 사업 인프라를 활용해 도심 인접 지역에 지난해 기준 사천 기 이상의 충전기를 설치 운영하고 있는데요. 올해 연말까지 칠천오백 기의 충전기를 국내에 보급한다는 계획입니다. 백이십 킬로와트 모델의 경우 약 이십오 분이면 잔량 이십 퍼센트인 배터리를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죠. 전기차 두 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기술도 있습니다. 특히 일본 전기차 충전 시장의 전망이 밝은 점도 이브이시스가 더 기대되는 이유인데요. 일본 정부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공공용 전기차 급속 충전기 삼만 기를 포함해 전기차 충전기 총 삼십만 기 설치를 목표로 내걸고 관련 사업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브이시스의 일본 시장 진출에는 신전무의 역할이 컸습니다. 최근 일본 롯데홀딩스 이사회에 합류한 신전무는 이른바 일본통으로 알려졌는데요. 신전무는 일본 롯데 이사회를 직접 설득하는 등 가교 역할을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업계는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 롯데가 승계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전망했는데요. 일본 전기차 충전 시장 그리고 신전무의 행보 앞으로도 지켜보시죠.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